감정평가 국내 1호로 호단가 90만 원, 100호짜리가 9천만 원 내가 인증을 최초로 받은 건데 그것을 파이하고 잘 연동 결합을 시켜서 이거 잘 될 수 있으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공급을 하겠다. 저는 우연한 기회에 파이를 접했어요. 아까 우리 그림 구매하시러 오신 분한테 내가 이제 미리 그런 말씀드렸는데 소개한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
초대하신 분 갑자기 그냥 카톡으로 받으셔서.
카톡으로 와가지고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그냥 점점 이게 나는 주식이 주자도 모르고 코인도 모르죠. 의심하다가 들어가서 점점 빠져들어가 보니까 이상하게 매력을 느끼고 이게 잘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이거 잘 될 수 있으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내 작품을 파이로 100% 내가 이렇게 공급을 하겠다. 결심을 하고 제 그림도 소장도 하시고 파이 같이 올라가는데 상승작용이면서 그런 포부를 좀 갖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서양화를 하는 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이하고 함께 제 작품하고 함께 움직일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호당 가격 확인서고요. 구매를 하게 되면은 요것을 같이 드립니다.
어떤 거죠?
이 작품이에요, 이 작품.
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좋은 거 <laughs> 고르셨네요.
이 작품이 아까 그거 저거 포스터에 들어간 거하고 그때 1년 시리즈 작품이었어요.
네. 파란 거. 아.
호펀이었었고 경인미술관 전시했고 서울에서 갤러리 도올에서 했었고 추상화.
근데 왜 많은 작품 중에 이거를 고르셨는지.
그러니까 아니 제가 권해드린 거예요.
작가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아. 그림이 되게 진짜, 우와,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94년도 작품이에요.
<gasps> 우와.
그때 제가 대작전을 했어요. 그때 바로 이 추상 이런 계열의 작품으로 개인전을 했을 때 중요한 작품입니다. 중요한 작품이에요. 미술품 자체는 그 작가의 역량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히 작가의 호단가 몸값이 올라가면 상승이죠. 그런데 재료에 대한 부분이 question mark가 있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실험적인 작품을 새롭게 한다거나 할 때는 이게 나중에 변태색이 안 되고 재료가 엉뚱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게 있는데 세월 94년도 작품인데 그대로 있고 생생합니다.
거의 30년 정도.
매체를 같이 혼합 매체로 한 거거든요.
우와.
그렇지만 그대로 다 있고 전혀 문제 없고.
파이코인을 접하게 된 건 되게 어떻게 보면 가볍게 시작했지만 어떤 중간중간 그렇게 막 관심을 크게 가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매스컴에 이렇게 좀 나오길래 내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 나름 초기 채굴자인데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작가님 이렇게 미술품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공지를 보고 이번에 이제 방문하게 돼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또 파이 때문에 이렇게 뭔가 귀한 이렇게 미술품을 소장하게 돼서 너무 이렇게 되게 즐겁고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광재 국회의원이 10년 전부터 유럽처럼 문화예술품 주요 작품 등을 세금 국세청의 물납으로 우리도 그렇게 하자 했는데 그게 먹히질 않았어, 국회에서. 그러다가 이건희 컬렉션이 이제 1차 년도 2조 원어치 그림을 받아야 될 처지가 되니까 재작년 21년 11월 달에 이광재 국회의원이 계속 꾸준히 주장해왔던 게 국회에서 통과가 된 거예요. 유럽에서는 재산 목록이 되는 거야, 미술품이. 골동품이고. 그러면 다 정식으로 자기 재산으로 등재를 시킵니다.
등재를 시켜야 되나요?
우리나라가 이제 그거를 시작하려고 묻어내를 썼어, 몇 년 전부터. 그렇게 예술품에 대한 가치성, 정신세계에 대한 가치성, 그 매력에 대한 거를 우리나라도 슬슬슬 알아지는데, 재산 가치가 이제 그렇게 부동산 투기로부터 이쪽으로 옮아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미술품을 사두고 시간이 갈수록 더 올라가고 같이 향유할 수 있고, 미술품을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은행에서 무이자로 융자를 해줘라, 이런 게 있잖아요, 유럽에는. 그러니까 그만큼 예술품에 대한 가치성을 인정해서 투자하고 저거 하고 싶으면, 소장하고 싶으면 그렇게까지 해줘라는 정부 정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서서히 방향성이 그렇게 감으로써 조만간에 아마 세계 1위가 된다고 그러지만 진정한 선진국으로서 1위는 문화 강국이 맞는 거예요. 이 파이라는 게 참 희한하게 나하고 맞아떨어져서 연동시켜서 우리가 같이 상생하면 내가 진짜 파이라는 이름의 갤러리 이런 거를 이제 하나 좀 내가 꾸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니콜라스가 말했던 부의 재분배라고 말한 거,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처럼 쌀 때 돈 많은 사람들 일부가 다 매집을 해서 소수가 갖는 그것이 아니고, 이거는 평범하고 진짜 힘든 사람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쉽게 채굴해서 하루에 두 번만 터치하면은 같이 가치성이 올라가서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런 논리를 핀 건데, 나도 해보니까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내 작품을 우선 국전 초대 작가로서 국전 호당가 100만 원 인증 작가, 그 다음에 감정평가 국내 1호로 호당가 90만 원, 100호짜리가 9천만 원 내가 인증을 최초로 받은 건데, 대한민국 사상, 미술 사상. 그런데 그것을 파이하고 잘 연동 결합을 시켜서 같이 제 그림도 소장도 하시고 파이 가치가 같이 올라가는데, 그런 그러니까 상승작용이면서 그런 포부를 좀 갖고 있는 거죠.
100% 파이 결제를 어떻게 결심하게 되신 건지.
그러니까 1파이당 제가 지금 언급을 했듯이 1파이당 5만 원 정도 가치로 일단 접근을 하자.
그리고 당분간은 100%로 쉽게. 왜 그러냐? 일단 처음에 거기에 여느 매장들이 뭐 5대5 흔히 많고 그런데, 그렇게 접근한다 그러면 내 호당 가격 자체가 싸지가 않기 때문에 접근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일단은 당분간은 그냥 100% 파이 결제로 1파이 5만 원 가치로 접근을 시키자. 그러니까 전화가 그렇게 많이 오죠. 그리고 실제로 지방이라 못 오시는 분들은 택배로 포장해서 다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음, 음, 어. 아, 그럼 지방에 계신 분들은 그림을 어떻게 보고 구매를 하실까요?
아, 그거는 저기죠. 이게 원칙입니다. 일단은 제 얼굴을 내놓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딸을 신집 보내는 심정으로 아무거나 절대 주지는 않는다.
네. 음,
내가 봐서 그래도 최소한 이런 정도를 소장시키면은 훗날 같이 서로 상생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범주의 작품들을 선별을 해서, 소위 내가 봐도 작품이 안 이쁘고 좀 덜 돼 보이고 이런 거를 내놓으면은 내 얼굴을 내놓는 건데, 그런 원칙하에 대신에 <clears throat> 믿고, 지방이라도 믿고 제가 골라서 보내시면은 오케이 사인 내리면은 바로 파이로 100% 결제받고 당분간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라는 <clears throat> 그런 원칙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음, 음.
이게 이제 어떤 시점에 <clears throat>
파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